왜? 무슨 일인데?
응?
말해봐. 왜 그래?
말하기 싫다. 가자.
아니.
가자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여기까지 와서 왜 그래? 아니, 말을 해야 내가 알 거 아니야. 야, 그리고 지금 이 미팅 다 너가 하고 싶어서 온 거 아니야?
야, 나 이런 미팅인지 몰랐지. 조태영 대표 애초에 나랑 작품할 생각 없었어. 그냥 지 화풀이 하려 부른 거야. 야, 뭐 외란 종결자? 뭐 그딴 소리나 짓거리더라.
그럴 줄 몰랐어? 예상 못했냐고. 그거 참아서라도 너 지금 하고 싶어서 온 거 아니야. 아, 좀 참지.
뭐? 좀 참지?
어, 좀 참지. 야, 너 때문에 김 대표 개까였어. 나도 사방팔방 뛰어다니고. 근데 너 뭔데? 야, 네가 네 입으로 사과하고 매달리겠다고 안 했어? 근데 뭐 첫 싸우고 뛰쳐나와?
야, 그럴만 했어!
아니, 너 참았어야 돼. 참고 무릎 꿇고 빌었어야 된다고 너.
너 내가 안에 무슨... 내가 무슨 말 들었는지 너... 됐다. 됐어.
하여튼 삐만 나가면 그만둔다 씨. 야, 그거 너 버릇이지? 어? 야, 이제 나도 지쳐. 이게 다 뭐야? 그럼 뭐 하루 종일 헛수고한 거 아니야?
그래. 그럼 관둬 매니저.
그래, 관둘게. 꺼져, 새끼야.